햇살촌 엄마, 미나리를 써는데 뭐 할 거예요?
예. 요거는 이제 데쳐서 미나리 김치 한번 해보려고요.
아, 김치.
예.
이야,
김치 양념을 한번 무쳐서 보려고요.
그래서 미나리를 써는구나.
예. 네.
예. 햇살촌 엄마, 그럼 미나리 김치 어떤 순서로 담을 건지?
예, 이제 우선 양념을 먼저 만든 다음에 미나리를 무쳐볼 거예요.
아, 그래요?
예, 일단은 풀을 좀 먼저 넣으시고요.
예. 찹쌀풀.
네.
예.
그다음에 이제 고춧가루를 넣고, 고춧가루를 이제 색깔을 내기 위해서 먼저 넣을게요.
그 다음에, 아, 그렇군요.
네.
맛있는 색이.
예.
고춧가루가 좀 불런 거죠, 그러니까.
그렇죠. 예.
야,
뭐 간단해요.
이것도 간단해요?
그냥, 네, 예.
가정주부님들이 다 보시고 간단해야 또 영상도 많이 보셔요.
예. 멸치 액젓 좀 넣어볼게요.
아, 멸치액젓.
예.
햇살촌 엄마는 멸치액젓을 주로 쓰네요.
예, 깔끔합니다. 예.
아, 조미료, 어, 예.
또 새우젓 쓸 때도 있는데, 새우젓 쓸 때는 또 따로 있고, 이렇게
아, 조미료는 안 들어가나 봐요.
그 액젓에 보면 겉, 그게 안 넣어도 액젓을 넣으면은 조미료 맛도 나고 깔끔해요.
음. 아, 그래요?
예. 그다음에 설탕, 설탕 넣고 이렇게 적당히 넣으시면 돼요.
뭐, 예. 아, 물론 이제 최종적으로 간은 봐야 되겠죠?
그럼요. 이렇게 양념을 하셔가지고 간을 보셔야 돼요.
네.
그래서 이제 무치시기만 하면 그런 걸로 가야지.
야, 어,
무치시면서 양념을 계속 하시면, 예, 맛을 잘 모르시거든요.
나, 그래요? 예.
네, 마늘 넣을게요.
간마늘.
예, 예, 예.
아, 마늘을 좀 듬뿍 넣으시는 편이네.
이렇게 해서 이제 간을 한번 볼게요.
네, 그래요.
음, 적당하네요.
아, 적당해요?
예, 예.
아, 햇살촌 엄마는 뭐 삼십 년.
너무 달게 하면 나물이니까 달게 하면 맛이 좀 그렇죠.
네.
식사하고 같이 하셔야 되는 거니까.
아, 그렇죠.
예, 이제 나물을 넣고 무쳐볼게요.
아, 미나리를, 네.
네.
미나리를 이렇게 넣고
넣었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주무르시면 돼요.
조물조물.
예.
아, 여기에 이제 기름은 안 들어가는 건가요?
기름은 안 넣어요. 김치 양념이니까.
아, 김치. 내가 착각했어요.
예, 예. 이거 생겉절이 하실 때는 넣으셔도 되는데 이게 김치 양념이니까 기름은 안 넣으셔도 돼요.
음. 아, 그렇구나.
예. 이렇게 해서 무쳤죠?
야, 이게 지금 데쳐서 한 거죠?
네네. 이렇게 해서 이제 무치고 난 다음에 이제 야채를 또 넣을 거예요.
음.
예.
야채.
이렇게 간단해요. 파하고 양파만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네. 파하고 양파만.
여기다가 뭐 당근도 넣으셔도 되고 뭐 파프리카 같은 거 넣으셔도 되고 괜찮아요.
음.
그다음에 이제 통깨를 이제 넣을 거예요.
네. 통참깨.
네, 통깨 많이 넣으셔도 돼요.
아, 듬뿍 들어가네요. 일반 김치 담는 거하고는 약간 틀릴 수도 있네요.
뭐 거의 비슷해요.
아, 비슷해요?
네.
음.
아유, 침이, 침이 너무 담, 아, 다 담궈졌죠?
네, 다 묻혀졌어요. 네.
묻혀진 게 아니라.
<laughs>
<laughs> 이야.
네, 접시 한번 담아볼게요. 아우, 맛있겠죠?
예.
색깔이 아주 잘 나왔네요.
예. 이거 금방 먹는 거예요?
예, 바로 드셔도 돼요.
아.
예.
촌 엄마가 그러면 접시에 한번 또 맛있게 담아 보실는구나.
담아볼게요. 예, 네.
야, 미나리 김치. 지금 봄이 한참 무르익을 때인데, 야, 참 행복한 그런 김치게 카트. 야, 접시에 아주 맛있게 담아줬네요.
네, 이게 맛있어요, 이거.
음, 손이 커요.
예.
듬뿍. 이야, 아, 미나리 김치 완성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